안녕하세요. 인포모아입니다. 혹시 떡볶이를 좋아하지만 칼로리와 당분 때문에 망설이신 적 있으신가요? 저도 야식으로 떡볶이를 즐기고 싶어도 다이어트 때문에 손이 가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별표 서울마님 저당 곤약 떡볶이, 냉동, 별표를 알게 되면서 마음 놓고 먹을 수 있었고, 지금은 사십구 퍼센트 할인까지 받아 부담 없는 가격에 즐기고 있습니다. 손가락을 오른쪽으로 쿠팡에서 서울마님 저당 곤약 떡볶이 확인하기. 일반 떡볶이는 맛은 있지만 높은 칼로리와 당분 때문에 다이어트나 건강관리에 큰 부담이 됩니다. 특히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는 더더욱 피해야 할 음식이죠. 반면 서울마님 저당 곤약 떡볶이는 곤약떡을 사용해 칼로리를 크게 낮추고 저당 소스를 사용해 맛과 건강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것이 선택 이유였습니다. 서울마님 저당 곤약 떡볶이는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똑똑한 선택입니다. 곤약떡으로 칼로리를 줄이고 저당 소스로 맛을 잡아 다이어트 중에도 죄책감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특히 사십구 퍼센트 할인 혜택이 적용되는 지금이 가장 합리적인 구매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. 손가락을 오른쪽으로 네이버에서 서울마님 저당 곤약 떡볶이 확인하기.